안녕하세요. 이공이삼 수능특강 물리학원 십팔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 가는 물체 B와 실로 연결된 물체 A가 수평면 위의 점 P를 통과하여 등가속도 운동하다가 Q에 도달하는 순간 B와 연결된 실이 끊어졌다. 쭉 가다가 A가 여기에 딱 가는 순간 실이 끊어졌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A와 B의 질량은 M으로 같고 피큐 사이의 거리는 S다. 그림 나는 A가 P를 통과한 순간부터 B의 속도를, B의 속도를 나타낸 것이고요. 이티일 때 실이 끊어진다고 합니다. B의 가속도 크기는 실이 끊어진 후가 끊어지기 전에 두 배라고 하는데요. B의 속도와 시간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가속도를 나타낼 거죠. 이티에서 실이 끊겼으니까 어, 끊어진 후에 가속도는 어떻게 되냐면 B가 아무것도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오로지 중력만 받고 있기 때문에 가속도는 G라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물론 방향을 고려해서 우리가 마이너스를 붙여줄 수도 있어요. 근데 실이 끊어지기 전에는 그것이 두 배 차이가 난다고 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G가 되겠죠. 이렇게 된다면 뭐 대충 여기다 적어보면 이, 여기 이 지점에서 속력은 지티가 될 거고요. 이 지점에서 속력은 이지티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기울기를 보면 되겠죠. 요게 지금 요 길이가 t가 되겠죠. 그러니까 t분의 얼마가 g가 될 수 있을까? 그것은 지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분의 요거, 이티분의 얼마가 이분의 일 g가 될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해 보면 여기 길이가 지티가 돼야 하니까 속도는 이지티가 돼야겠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A가요, 이거 B의 속도기는 한데 이티, 저, 이티가 되기 전까지는 A와 B가 함께 움직이다 보니까 A의 속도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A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일 때 속도가 처음에 지티에서 이지티로, 아, 이지티에서 지티로 속도가 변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때 A의 가속도는 B의 가속도이자 A랑 함께 움직이다 보니까 A의 가속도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 G가 되는데 이 곱하기 가속도 곱하기 거리 S가 나중 속도의 제곱 마이너스 처음 속도의 제곱이 돼요. 그러면 S라고 하는 이 변위는 물론 문제에선 거리라고 했죠. 근데 일단 변위의 크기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삼 지티 제곱이 나오고요. 그래서 거리로 바꿔보면 삼 지티 제곱이 돼요. 그러니까 S는 삼 지티 제곱이다. 이게 맞는 설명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T일 때, 시간이 T일 때 A의 가속도 크기는 B랑 똑같기 때문에 이분의 일 G가 될 거예요. 크기를 물어봤을 때는 이분의 일 G가 될 거고요. 그럼 기역이 모두 다 사라지게 되고 디귿이 맞으니까 이제 니은을 보면 되겠는데요. T일 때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 B의 가속도가 이분의 일 G라고 했죠. 그러면 B의 알짜 힘은 이 가속도에다가 B의 질량을 곱해서 구해요. 그런데 B에 작용하고 있는 중력은 엠지예요. 그렇다면 실은 B한테 얼마를 작용해야지 알짜 힘 이분의 일 엠지가 나올까요? 바로 실도 이분의 일 엠지의 힘을 가해 위쪽으로 이렇게 가해 주어야지만 알짜 힘의 크기가 나오겠죠? 따라서 니은 맞는 설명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정답 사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